안녕하세요. 마인드TV 안상현입니다. 멘탈 강한 사람, 저도 멘탈이 강한 사람이 되고 싶어서 지속적인 공부를 하고 여러 가지 학습을 합니다. 다양한 도전도 하고 실행력을 높이기 위해서 새로운 시도도 하죠. 멘탈 강한 사람, 결정적으로 무엇이 다른지 차이점을 좀 알아볼게요. 오늘 참고한 자료는 스즈키 유라는 분이 지은 무, 최고의 상태라는 책인데요. 제가 이 책을 직접 사서 읽은 건 아니고요. 멘탈케어 힐링 심리학 채널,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소개한 책인데 내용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발췌를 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인간 본성에 대해서 2500년 전 석가모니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인간이 느끼는 세상 모든 경험은 괴롭고 허무하고 불안한 것일 뿐이다. 결국 이 메시지의 핵심은 인간의 본성 자체는 부정적이다 라는 것을 담고 있습니다. 정말 그런가 한번 볼까요? 자, 회사에서 승진을 해서 보너스 100만 원을 받았습니다. 너무 기쁜 나머지 가족들과 함께 즐겁게 외식을 하기로 결정을 하고 차를 타고 식당을 향해 갔죠. 그러다가 불의의 사고를 당해서 차 수리비가 100만 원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은 보너스 100만 원을 기억할까요? 차 수리비 100만 원을 기억할까요? 회사에서 받은 100만 원 보너스보다 외식하러 나오는 길에 교통사고로 지불했던 차 수리비 100만 원에 대한 기억이 더 강하게 남습니다. 심리학적으로는 부정적 편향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또 다른 말로는 손실 회피 편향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100만 원이라는 이득과 100만 원이라는 손실이 있을 때 손실 쪽에 대해서 더 마음이 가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라는 의미겠죠. 자, 그렇다면 이런 심리적인 변화를 어떻게 우리는 변화시킬 수 있을까? 자, 첫 번째는 이러한 사실, 인간이 본성 자체가 부정적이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인간의 부정적인 생각은 상황 그 자체가 부정적이기 때문이 아니라 인간의 마음이 부정적이라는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거죠. 그냥 상황은 상황 자체입니다. 그냥 팩트죠. 그런데 거기에 인간의 마음이, 인간의 생각이 계속해서 부정적인 생각들을 만들어내는 거죠.
자, 석가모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일반인과 그러면 불교도인의 차이가 무엇이냐? 어차피 이렇게 고통스러운 삶을 사는 건 똑같은 것 같은데, 석가모니가 말씀하시길 두 번째 화살의 여부에 달렸다. 두 번째 화살이란 나에게 주어진 고통만 겪고 끝내는 게 아니라 나 스스로 더 고통을 주는 행위입니다. 첫 번째 화살과 두 번째 화살이 나에게 상처를 주는 건데, 이 두 번째 화살의 여부가 바로 불교도인의 차이라는 거예요. 어떤 수행이나 수련한 사람들은 이 점에서 멘탈적으로 일반인과 차이가 나는 겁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화살이란 바로 낮에 있었던 상사의 꾸짖음이에요. 자네 보고서가 뭐 이 모양이야? 대학은 제대로 나온 거 맞아? 하고 이제 면전에서 만약에 보고서 자체를 촥 뿌렸다. 최악이죠. 이런 상사에게 꾸짖음을 받았어요. 그러면 첫 번째 화살은 바로 상사의 꾸짖음이 되겠죠. 이건 팩트잖아요. 있을 수 있는 일이죠. 물론 그 방식의 차이는 있겠죠. 좀 더 현명하고 지혜로운 상사라면 비난하지 않고 어떤 다른 방식으로 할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상사의 꾸짖음이라는 상황 자체는 팩트. 첫 번째 화살입니다. 이런 이야기 듣고 기분 안 나쁜 사람 없겠죠. 그런데 우리 대부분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 꾸짖음을 이제 집에까지 끌고 오죠. 그래서 계속 생각합니다. 아, 내가 이 보고서에 이런 실수만 안 했어도 내가 이런 치욕스러운 상황을 당하지 않을 텐데, 예의 1818 하면서 상사 뒷담화도 좀 까고요. 욕도 하고, 지는 뭐 보고서 잘 쓰나? 뭐 이런 이제 생각들에 꼬리를 꼬리를 물어요. 그래서 아, 내가 이런 생각하지 말아야지. 이런 힘든 상황 속으로 나를 몰아붙이지 말아야지 하지만 계속해서 나의 생각은 나를 더 그런 부정적인 시궁창 속으로 끌고 갑니다. 그것이 바로 두 번째 화살인 셈이죠. 첫 번째 꾸짖음, 그런데 그 두 번째 화살 때문에 나를 더 괴롭고 힘들게 만드는 것. 두 번째 화살의 여부에 따라서 일반인과 수련을 오래한 불교도인의 차이점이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 화살을 맞아서 난 상처는 어쩔 수 없다. 이건 석가모니 자체도 없앨 수 없는 상황이에요. 어떤 안 좋은 얘기를 들었을 때 그 이야기를 통해서 상처받는 것. 그 첫 번째 화살은 누구나 존재하죠. 하지만 그 상처에 계속해서 내가 건드려서 덧나게 하는 것은 피하자라는 것이죠. 그렇게 된다면 우리의 불행이 훨씬 줄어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2300년 전 노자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인생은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변화와 스스로 일으키는 변화의 반복이다. 거기에 저항하면 불행해질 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석가모니 가르침 정리를 좀 해보면요. 첫 번째 화살은 인정하고 동시에 부정적인 마음의 작용도 수용한다. 우리 인간의 본성 자체가 부정적이다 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상황에 저항하지 않고 의식을 비우며 두 번째 화살을 스스로 만들어내지 않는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삶의 질은 훨씬 향상된다라는 것을 이번 가르침을 통해 알게 됐고요. 이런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실행하는 분들이 멘탈 갑이라는 이야기를 듣지 않나 싶어요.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남은 하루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주식 투자를 통해서 이런 고민에 빠진 분들도 마찬가지가 아닐까요? 내가 실수를 선택 잘못해가지고 지금 마이너스가 많이 발생했을 수 있겠죠. 하지만 계속해서 두 번째 화살을 통해서 스스로 상처를 덧내지 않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